안녕하세요. 새로운 안경 뉴글라스입니다. 오늘은 오클리 신상 세정 새로 들어온 거 소개 한번 해볼게요. 코리더 스퀘어, 그리고 마세터, 그리고 투어니켓, 좀 약간 어려운데 951번 이렇게 세 모델 새로 입고해서 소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먼저 이제 코리더가 이렇게 이제 기존에 코리더 같은 경우는 이렇게 기존 거는 이렇게 라운드진 느낌, 이런 식으로 알 자체가 조금 여성용 이렇게 느낌이 있었다고 하면은, 이번에 들어온 코리더 스퀘어 같은 경우는 이렇게 좀 더 와이드해진 느낌이고 각이 들어가 있어서 좀 엣징이 살아있는 느낌. 옆에 보면은 약간 검정에 화이트로 조화가 돼 있어가지고 조금 더 이제 검정, 심심한 검정에 비해서는 조금 더 스포티한 느낌이 나는 그런 타입이라고 볼 수 있고요. 뭐 착용감이나 이런 건 비슷한데 저 같은 남자가 썼을 때는 이 기본 코리더 라운드 이거보다는 스퀘어가 조금 더 잘 맞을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. 골프라든지 야구 이렇게 다방면에 활용이 가능할 것 같고요. 요즘 사실 가장 핫한 게 뭐 아이자켓이라든지 뭐 레이밴으로 따지면 데드오 같은 게 보통 인기가 많은데, 이게 이제 러닝이나 이렇게 고프코어 스타일로 많이 착용하시는 그 선글라스인데, 사실 이 라테랄리스가 아이자켓에 비해서 좀 알이 커진 것 때문에 인기가 최근에 좀 있었는데, 이런 식으로 옆에가 이렇게 V자가 조금 이렇게 과하게 된 느낌이 좀 있어요. 요게 이렇게 썼을 때 얼굴을 좀 많이 덮는 느낌이고, 그 얼굴이 좀 큰 사람은 아이자켓에 비해서는 무난하게 쓸 수 있는 이런 타입이라고 볼 수 있는데, 요거에 좀 약간 변형판, 좀 묵직해진 판, 요게 바로 마세터. 보시면 두 개가 거의 똑같아요. 근데 이제 옆에 다리도 좀 두껍고 전면에서 봤을 때도 조금 이게 볼륨이 있는 느낌인데, 착용감은 얘네 둘은 좀 비슷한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묵직한 느낌 때문에 이제 피부 옆에를 좀 잘 바람 같은 것도 잘 막아줄 것 같고 그런 느낌이 더 있고요. 이게 얘는 특별히 막 설명이 많이 들어갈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. 그런데 이제 이번에 제가 소개하고 싶은 게 요 아까 읽기 힘든 거 투어니켓 9511번이라는 거, 이거 요게 상당히 좀 잘 나온 것 같아요. 보면 이렇게 일단은 경사각이 거의 90도에 가깝고, 그리고 보면은 이렇게 커브가 일단 동양 사람들 얼굴에 잘 맞게끔 어느 정도 평평한 느낌으로 들어가 있어서 썼을 때 매우 이렇게 안락한 느낌? 볼에 일단 안 닿아. 기본적으로 아이자켓은 이 그 전천후 코패드라고 코를 세워야지 쓸 수 있는 그런 타입이거든요. 왜냐하면 우리가 동양 사람 같은 경우에는 코가 이렇게 낮고 귀가 이렇게 높은 편이에요. 그러니까 쓰면은 이렇게 되면서 이제 볼에 많이 닿는 류가 이제 아이자켓이라면, 요 투어니켓 이 모델 같은 경우는 이렇게 경사각이 90도에다가 이 커브가 덜 들어가기 때문에 스포티한 느낌도 그대로 이렇게 잡아놓고, 그리고 이제 편안한 착용감도 같이 유지가 되기 때문에 좀 핫하게 잘 쓸 것 같아요. 이제 굳이 좀 비교를 하자면 예전에 이 지금 인기 있는 그 발로라마 이 데디오 차이인데, 발로라마는 진짜 되게 잘생긴 사람, 서양 사람 그런 핏에 맞는 안경이거든요. 이게 보통 아이자켓 같은 핏인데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볼에 닿게끔 그냥 말도 안 되게 커브가 많이 들어갔어요. 이렇게 코받침도 이렇게 높지 않은 편이고, 이거는 진짜 정우성이나 이렇게 막 얼굴 코 높고 이렇게 서양 사람처럼 생긴 얼굴형, 이렇게 되게 잘생긴 얼굴형만 잘 맞는다고 볼 수 있고, 데디오가 이런 지금 투어니켓 같이 이렇게 훨씬 많이 판매됐어요. 이게 하나 판매됐을 때 이게 한 10개 판매될 정도로 우리나라 사람한테 잘 맞는 타입인데, 얘도 이거 투어니켓하고 마찬가지로 90도에 가깝고 이렇게 커브가 덜 들어갔어요. 안경 사이즈는 두 개를 비교하면은 조금 이게 더 큰 것 같아요. 보면 핏감도 이게 얼굴이 크다면은 데디오가 좀 안 맞는 부분이 있었는데, 그거를 보완한다면은 크기까지 이게 좀 만족을 하게 되기 때문에 이렇게 코패드 없이 편안하게 잘 쓸 수 있지 않나. 좀 대박 아이템 오랜만에 좀 나온 것 같아요. 이게 이제 출시한 지 얼마 안 됐는데 아이자켓 판매된 만큼 충분히 많이 판매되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해봅니다.